안녕하십니까, 김승일 원장입니다. 몇몇 아동에게 감각방어라는 성향이 있습니다. 손에 묻히기 싫어하는 촉각방어, 특정 소리에 귀를 막거나 거부하는 청각방어, 특정 색이나 모양에 두려워하는 시각방어 등이 종종 나타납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기계를 두려워하는 아동에게 두려움을 해결하는 영상입니다. 평소 저와 매일 치료를 진행하는 아이라 중재 시간도 매우 짧았습니다. 오늘 아동은 2015년 11월생 만 5세입니다. 입회 당시 무발화, 상동행동, 촉각방어, 중력불안, 기계를 두려워하는 등의 특징이 있었습니다. 가정에서 케이크 장난감만 보면 기겁을 하고 두려워하여 중재 요청을 해주셨습니다. 케이크 장난감에 적응하게 된 모습을 정리해보았습니다. 초기 관찰 모습입니다. 장난감을 만지고 보는 것은 가능하나 소리나게 켜면 노랫소리에 거부 반응이 나타납니다. 제가 자꾸 키려 하니까 장난감을 뺏어가지고 있으려 합니다. 지금 아니 앉아있어. 아, 이거 좀 무서워? 아, 주세요. 옳지. 어? 안 무서워하는데? 아, 주세요. 어떻게 하는 거야? 아니. 아, 일로 와봐. 가만있어, 기다려봐. <laughs> 몇 번 거부 표현으로 손을 비비는 행동이 나타나긴 하는데 가정에서 배운 행동이라고 합니다. 아, 주세요, 줘봐. 왜 비벼? 이거 너무 싫어? <laughs> 귀여워. 좀 주세요. 주세요. 아, 주세요. 주세요, 줘봐. 아, 줘봐. 아, 줘봐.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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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열을 세며 장난감 적응에 필요한 구조를 제시합니다. 여러 번 반복하며 조금씩 적응 시간을 늘려갑니다. 이거야, 나라, 야, 여기다가. 그렇지, 됐어. 그렇지. 잘했어, 화이팅. 울지 마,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화이팅! 그렇지.
잘한다. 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옳지, 끝, 끝. <laughs> 알지. 네, 내려보세요. 옳지. 잘하고 있어. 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옳지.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자, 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 잘했어. 옳지. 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 잘한다. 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했어. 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 잘했어. 옳지.
아이의 모습에서 불편하지만 조금씩 참아가는 모습이 보입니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 잘했어. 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아니야. 여덟, 아홉, 열. 오, 아이빠라. 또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딴딴딴, 여섯, 아니야, 여섯, 여섯, 옳지, 일곱, 여덟, 열, 아홉, 열. 잘한다, 이제.
아이가 불편한 장난감에 너무 집중하지 않게 치료사는 아이와 눈을 마주치기보다 다른 곳을 보며 딴짓을 하며 아이의 주의를 분산시킵니다.
넷, 다섯, 다섯, 일곱, 응? 일곱, 여덟, 아홉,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열, 여섯, 열, 잘했어. 옳지.
이제 길게 틀어놓아도 잘 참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셋, 다섯, 옳지, 잘하네. 생일 축하합니다.
뭐야? 잘했어, 화이팅! 알지.
분위기를 바꿔서 넓은 공간에서도 잘 적응하는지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여유가 생기고 두려움에 적응하게 된 자신을 보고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웃고 몸을 흔들며 여유있게 장난감을 다룰 수 있게 되었습니다. <laughs> 재밌어졌어 이제? 적응했어? 또 눌러봐. 옳지. 한 번 더. 여기서도 괜찮네. 아이, 하지마, 그만해. 따단 따단 따단. 여기 적응해서 기분 좋아졌어? 자, 일어서. <laughs> 또 켜봐. 옳지. 와. 실제로 15분 정도만으로 해결이 되었는데 어떤 환경, 어떤 분위기, 누구랑 있느냐에 따라 치료 속도는 빨라질 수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의 성향은 매우 다양하기 때문에 해결해야 할 부분이 많습니다. 꾸준한 연구로 성향 하나하나를 빠르게 해결할 수 있는 치료 환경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오늘도 희망을 잃지 마시고 함께 연구하며 자폐증을 이겨냅시다. 화이팅!